성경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렇게 1년 동안 쭉 했는데 처음보다는 지금이 더 그 말씀이 와닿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능력이 정말 우리에게 필요할 때고 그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반드시 좋은 결과들이 있을 것이다. 그런 믿음을 또 갖게 되니까 더 귀한 것 같습니다. 이번 주일까지는 제가 다음 수요일까지는 감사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것인데 오늘은 범사에 감사는 이란 제목을 여러분과 함께 나눌 겁니다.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지금 감사하라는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부담되는 단어 앞에 붙어 있잖아요. 그 단어가 뭐예요? 범사에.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범사만 없어도 구분 구분해서 감사하면 되겠는데 이 앞에다 범사를 붙여놓으니까 이게 참 힘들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감사하는 이 생활을 하면서 이거는 참 신앙인으로 하기 힘든 부분 중에 하나다, 그런 생각을 저도 하고 여러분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신앙이 깊은 신앙으로 가면 갈수록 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신앙이 옅어질 때에는 이게 감사가 잘 안 되는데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범사에 감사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우리의 신앙의 단계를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올리자는 거예요. 감사가 잘 안 되면 아, 내 신앙을 좀 올려보자. 그럼 신앙을 올리려면 뭐를 해야 돼요? 기도를 해야 되겠죠. 또 뭐를 해야 돼요? 말씀과 가까워져야 되겠죠. 뭐를 해야 돼요? 하나님과 <laughs> 가까워져야 되겠죠. 그러다 보면 모든 것들이 뭘로 보일까요?
감사거리로 보이지 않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신앙을 다시 한번, 우리가 11월 달 추수감사절도 있지만 범사에 감사하는 신앙으로 한번 올려보자. 그런 신앙을 결단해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범사에 감사는 그럼 어떤 때 감사를 할 수 있게 되느냐? 첫 번째는 범사에 감사를 할 수 있는 건 마음의 태도에서 결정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의 태도가 어떠냐에 따라 감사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좋은 환경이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다. 맞아요, 틀려요? 좋은 환경이니까 감사할 수 있다는 게 맞아요, 틀려요? 네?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좋은 환경을 가진 사람들은 다 감사하지 않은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좋은 사람은 더 좋은 걸 바라고 불평해요. 나쁜 환경이라고 다 사람들이 불평할까요? 그렇지도 않아요. 그 나쁜 환경을 감사하는 사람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하고 나눌 수 있는 건 마음이 어떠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내 마음에 무엇이든지 감사할 조건을 마음에 갖고 있으면 어떤 환경이든지 감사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을 어떤 태도로 바꾸느냐가 중요하다는 걸 다시 우리 안에 심자는 겁니다. 아, 내 마음이 더 중요하구나. 내가 지금까지 감사하지 못한 건 내 마음 속에 뭐가 없었기 때문에, 감사하고자 하는 마음이 내 안에 없기 때문에 못한 거구나. 그런 생각을 한다면 마음을 어떤 쪽으로 바꾸면 돼요? 감사하는 쪽으로 자꾸 바꿔나가는 훈련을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삶을 이렇게 되돌아보면 사람들이 대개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대접을 잘 받으면서도 불평하는 사람이 있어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왜 불평하는지 아세요? 더 좋은 걸 안 해준다고 불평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서도 보면 남편이나 아내나 우리가 무엇을 먹을 때에 진짜 감사하는 마음이 어디서부터 일어나야 감사가 돼요? 마음에서부터. 그렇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걸 대접해줘도 감사가 안 될 수 있다는 거죠. 어떤 분 그러더라고요. 100만 원 생일 선물로 주니까 감사하는 사람도 있고 감사하지 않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감사하는 사람은 너무 고맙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감사하지만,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뭐예요? 그까지 100만 원 줘가면서 생색이나 내. 그러면서 또 불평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어떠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동안 늘 좀 깨닫고 가야 되는 건, 모든 것이 마음에서부터 온다면 여러분 마음을 잘 지켜가는 것도 중요한 것이 되겠죠. 자, 성경을 보니까 그런 말씀도 있더라고요. 잠언서 보니까 4장 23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감사가 문제가 아니라 모든 살고 죽는 게 어디서 난다고요? 마음에서 난다고요. 그러니까 사람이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는 길이 열리기도 하고 죽는 길이 열릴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감사도 또한 마찬가지로 감사하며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과 불행하게 살 수 있는 것이 다 어디에서 있다고요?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배에 이렇게 오셨으니까 마음을 어떻게 하고 가자고요? 바꿔갖고 가자. 마음을 뭘로 바꿔요? 감사로. 그러면 오늘 여러분 집에 가서부터 이제 만나는 식구들이 어떤 마음이 들까요? 어떤 마음이 들어요? 감사한 마음이. 남편을 보고도 감사하고, 아내를 보고도 감사하고, 자녀들 보고 감사하고, 집안에 들어가서 있으면서 감사하고. 그래서 여러분, 마음을 우리가 어떻게 갖느냐는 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마음을 잘 좀 세워갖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의 마음의 자세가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있다면 교만하면 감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을 뭘로 바꿔야 돼요? 겸손한 마음으로 바꿀 때 거기서 감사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나의 마음 속에 교만한 마음이 혹시 있는가를 살펴서 자꾸 내려놓는 훈련도 필요한 거예요. 그렇게 살게 되면 누구를 만나든지 어디를 가든지 겸손한 사람은 감사가 될 수 있어요. 어떤 상황에도요. 그런 훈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대개 상처를 받고 자기중심적인 사람, 열등감이 있는 사람, 비교의식이 강한 사람들은 불행하게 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병든 마음을 갖게 되면 행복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고쳐서 살잖아요. 그래야 여러분이 행복해질 수 있고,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도 행복해질 수 있고, 여러분 주위도 행복해질 수 있고, 그게 진짜 행복한 거잖아요. 그런 삶을 우리가 다시 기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감사하기 위해서 우리는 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요거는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제가 언젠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당연하다와 당연하지 않다. 여러분, 어떤 누가 무엇을 해줬을 때 당연하다 그러면 감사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하죠. 아내가 정성 들여서 밥을 해서 남편에게 갖다 주었는데 당연하다, 당신이 나한테 하는 게 당연하다 그러면 밥 먹기 전에 고맙다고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당연하지 않다 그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해요? 아이고, 감사. 그래서 우리가 사는 삶 속에서 어떤 상황에도 당연하다는 생각을 가지면 감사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훈련해야 될 게 뭐냐면 어떤 것도 당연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사는 거예요. 누가 뭐를 해주던 어떤 상황이 오던 당연한 건 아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활을 조금씩 바꿔나가다 보면 우리의 삶 속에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거죠. 여러분이 교회에 이렇게 들어오실 때도 당연하다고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교회에 들어오면서도 감사한 마음이 안 들 수 있죠. 아, 근데 교회 올 때 불을 누가 이렇게 켜놨어? 또 난로를 누가 이렇게 켜놨어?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감사한 마음이 들겠죠. 설교를 끝나고 나가실 때 목사님이 설교를 좀 잘했던 못했던 당연하다 그러면 여러분 나갈 때 어떻게 나가요? 그냥 나가요. 그런데 당연하지 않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말이라도 잘하고 가겠죠. 인사라도 하고 가고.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당연하다는 생각을 고치자는 거예요. 뭐든지 당연한 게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여러분이 살아갈 때 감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신앙이 우리 안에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이렇게 일어나면서 아침에 깼을 때에 여러분 감사가 됐어요, 안 됐어요? 아침에 깨고 나서 감사했어요, 안 했어요?
당연하니까 감사 않고 일어날 수도 있죠. 근데 당연하지 않다고 느끼면 어떻게 해요? 감사하죠. 아이고 하나님, 지난밤 내가 천국 안 가고 아침에 또 새로운 하나님 이 땅에 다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돼서 감사하다. 당연한 게 아니라고 느껴지니까, 하나님 은혜라고 느껴지니까 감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일상적인 생활 속에서 감사가 시작이 되면 그 감사가 자꾸 우리의 삶을 더 복된 길로 끌어갈 수 있는 삶이 된다는 걸 깨닫는 게 중요하다, 그 말씀이에요. 저는 병원에 가서 이렇게 보면서 느끼는 게, 우리가 이렇게 걸어 다니는 것만도 너무 감사한 거잖아요. 중환자실에 가보면 호흡기 끼고 있는 분들을 보면서 내가 이렇게 병원에 와서 쳐다보는 것만도 감사. 우리의 삶의 모든 전반이 당연하지 않고 은혜라고 생각하니까 보는 것마다 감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감사가 우리 안에 있어야 그게 행복하다고 말이에요. 여러분, 밥을 우리가 세 끼를 먹는데 여러분이 식기도 할 때 진짜 감사한 마음으로 하는 기도가 몇 번이나 될까요? 오늘 세 번 밥 먹었는데 여러분 식기도 하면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기도하며 먹었을까요? 제 생각에는, 저는 이 설교하려고 제가 기도를 <laughs> 열심히 했지만 보통 생각에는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냥 눈 감고 형식적으로 하고 먹었죠. 우리는 당연하다고 생각할 때는 감사한 마음을 하나님께도 표 못하고 우리 일상에서도 잘 못할 수 있죠. 그래서 당연하다는 생각을 조금 바꾸어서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죠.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뭐가요? 모든 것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자녀를 봐도 하나님의 은혜고, 남편을 봐도 아내를 봐도 직장에 가서도 교회에 와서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나한테 힘들게 하는 사람을 봐도, 나한테 좀 기분 나쁘게 하는 사람을 봐도 당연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그게 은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이 마음을 조금 고쳐서 감사하는 삶으로 바꿔가시는 귀한 은혜가 우리 안에 꼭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그게 어디서 고쳐져야 돼요? 마음에서. 자, 한번 마음에서 이렇게 얹어놓고 고쳐보자.
고쳐보자. 예, 그래서 여러분 하나만 고쳐도 오늘 설교 성공한 거예요. 고치고 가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범사의 감사는 아주 작은 것부터 습관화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축복된 인생은 축복된 습관을 갖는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좋은 습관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좋은 축복자의 삶을 산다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면 인생의 습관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요. 내가 사는 습관, 내가 하는 습관, 내가 지금 어떤 것들을 하느냐에 따라 그 인생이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그 습관적으로 하는 게 어떤 거냐에 따라 나의 삶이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나의 습관을 조금은 작은 것부터 바꿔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다 하는 그 생각을 다시 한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루를 이렇게 보내면서 습관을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늘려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하루에 한 번씩 기도하는 습관, 하루에 한 번씩 성경을 읽는 습관, 하루에 한 번씩 감사하는 습관, 하루에 한 번씩 나누는 습관, 뭐 이런 게 얼마나 많겠어요. 다는 할 수 없지만 하나씩 하나씩 늘려가다 보면 그게 얼마나 나의 삶을 복되게 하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것부터 여러분이 습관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해요. 아멘을 안 하시는 거 보니까 뭐 좀 그런 것 같지만 하셔야 돼요. 작은 것부터 어떻게 하자고요? 습관을 늘려가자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여러분 예배에 나오셨으니 이것도 좋은 습관이 돼서 늘 예배, 수요일, 아 그런 교회 가야지, 예배 드려야지, 이 습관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얼마나 하나님 마음에 흡족해 하실까요? 적은 습관을 하나씩 늘려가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말하는 습관도 늘려가는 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작은 것부터. 아, 하루에 한 번씩 두 번씩이라도 감사하자. 그러면 여러분 그 감사하는 마음을 늘려가다 보면 그것도 오늘 우리의 삶 속에 행복이 될 수 있잖아요. 사랑하는 그 표현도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해보자. 그러면 그 사랑하는 마음이 늘어갈수록 얼마나 상대방이 더 행복하겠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다른 건 다 뒤로 하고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내 습관 하나를 늘려가는 것이 오늘 어쩌면 우리의 삶 속에 범사에 유익한 삶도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습관화시키는 거예요. 습관화. 한번 따라해 주세요. 습관화시키자. 그냥 몇 번 하고 마는 게 아니라 습관화를 시키는 거예요.
제가 몸 건강을 위해서도요, 하루에 내가 15,000보 이상을 내가 걸어야 되겠다. 제가 그걸 습관화시켰더니 10년 넘게 지금 15,000보 미만으로 내가 걸은 적이 별로 없어요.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라도, 아니면 밤에라도 제게 몸을 상태를 점검해보고 그 습관을 계속 하다 보니까 그런대로 이 나이 먹도록, 그 어떤 노래 <laughs> 이 나이 먹도록 건강을 지켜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습관을 내가 그렇게 하니까 내가 이렇게 있다가도 습관적으로 뭐가 돼요? <laughs> 나가게 되고, 교회 와서 기도하면서 성경 읽어가면서라도 좀 걷게 되면 걷게 되고, 앉아서 기도하게 되면 기도하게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작은 것부터 이 모든 것을 습관화시키는 그런 훈련도 필요하다. 근데 범사에 감사하는 것도 작은 것부터 습관화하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여러분이 큰 것부터 하려고 하지 말고 일상적인 것 속에서 감사를 습관화시키는 그런 변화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셔서 하나님 앞에서 이런 감사를 하게 되면 하나님은 싫어하실까요? 좋아하실까요? 좋아하시겠죠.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도와주실까요? 안 도와주실까요? 도와주시겠죠. 축복하실까요? 안 할까요? 하시겠죠. 건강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주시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감사의 습관을 잘 만들어가게 되면 그것이 인격이 됩니다. 그게 인격이 돼요. 여러분, 감사를 많이 하는 사람은 그 인격이 어떻게 져요? 고상해져요. 인품이 좋아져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살아보지만 막 불평하는 사람이 여러분 좋아 보여요? 감사하고 막 밝은 사람을 여러분이 좋아해요. 감사하며 밝은 사람 좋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인격이 되는 거예요. 그게 감사가 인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인격이 체질이 되고 그것이 여러분의 삶을 뒤바꾸는 그런 삶이 된다면 오늘부터 이 작은 것부터 감사하는 습관을 여러분이 달리 가지고 살아가시면 인생이 밝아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로는 범사의 감사는 신앙의 수준을 결정한다. 신앙의 수준을 결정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감사를 하다 보면 가정교육에 잘 돼서 감사할 수도 있어요. 성품이 좋아서 감사할 수도 있지만 범사의 감사는 그거 갖고 되지 않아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더라고요. 로마서 1장 21절에 보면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그럼 이 말을 거꾸로 얘기하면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도 않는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바른 신앙으로 믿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뭐래요? 감사를 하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앙의 경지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신앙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그 사람은 모든 일에 감사하는 조건으로 살아가는 삶을 갖기 때문에 그 신앙도 좋은 신앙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걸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가끔 보면 그렇잖아요. 막 신앙이 좋다고 하는데 그렇지 못한 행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분만 만나면 막 불평하고, 그분 만나면 원망하고, 막 화내고 막 그런 이런 행동들을 보면서 여러분 속으로 뭐라고 생각을 할까요? 에이, 신앙이 좋은 건 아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목사도 마찬가지잖아요. 제가 설교를 여기서 아무리 유식하게 잘하고 여러분들이 그런다 하더라도 제가 여러분 앞에 늘 불평하는 설교하고 원망이나 하고 또 내려가서 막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이 저를 어떻게 볼까요? 좋은 목사 아니죠. 그래서 나는 신앙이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감사로 그 신앙의 삶을 이끌어가는 사람. 그래서 그 삶 자체가 감사로 충만한 사람이 어쩌면 신앙이 좋은 사람일 것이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그 성령이 우리를 뭘로 만들어요? 감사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기 때문에 신앙이 좋은 사람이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신앙의 경지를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골로새서 2장 7절 지난주에 설교한 말씀 보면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그랬어요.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단 한 가지가 뭐냐면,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감사함을 넘치게 한다는 건 모든 상황을 뛰어넘는 감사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이 좋아서 감사가 아니라 어떤 상황이라도 그 상황에서 뛰어넘는 감사를 하라는 거예요. 그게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그런 말씀으로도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 하나님 앞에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감사를 신앙의 기준으로 삼고도 살아보자.
괜찮죠? 아, 내 신앙이 좋은 신앙을 보여진다면 그게 뭐다? 감사가 내 안에 충만한가 안 한가가 중요하다면 감사를 자꾸 충만하게 채워보자. 그럼 여러분 집에 가서 가족들이 아이고 우리 아버지는 신앙이 좋으셔. 그러면 그게 뭐가 돼야 돼요? 감사함이 충만해야 돼요. 우리 아내가 참 신앙 좋아. 그럼 뭐가 돼야 돼요? 감사함이 넘쳐야 돼요. 근데 아멘은 잘 안 하셔도 여러분 남편이나 아내가 둘이 감사함이 막 여기서 충만하면 그 신앙보다 더 좋은 신앙이 어디 있겠어요? 그럼 그 가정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신앙의 모습을 한번 세워보자. 그래서 제가 오늘 범사에 감사는 이란 제목을 여러분과 함께 나눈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 여러분 힘들더라도 이 일을 시작해 보면 어떨까. 그래서 오늘부터 마음, 여기 마음에다가 이 감사를 자꾸 담는 거예요. 자꾸 끌어다 마음에 뭐까지 담아요? 범사에 감사까지 담는 거예요. 그 신앙으로 우리가 살아보니 어떨까 싶고요. 두 번째는 뭐라고 그랬어요? 다 잊어버렸죠. 네? 네. 여기다가 습관을 감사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나의 모든 것들을 습관화시키는, 감사로 습관화시켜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요, 신앙의 수준을 끌어올리는 감사를 실천해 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범사의 감사가 오늘 우리도, 우리 가정도, 우리 교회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